대한민국 참사의 역사. 1993년 서해 페리호 침몰 참사, 1994년 성수대교 붕괴 참사, 1994년 가습기 살균제 참사, 1995년 삼풍백화점 붕괴 참사, 1999년 씨랜드 청소년 수련원 화재 참사, 2003년 대구 지하철 화재 참사, 2013년 태안사설 해병대 캠프 참사, 그리고 2014년 세월호 참사. 참사 이후 성찰과 반성 없이 참사의 흔적을 덮기 바빴던 우리 사회. 참사의 경험과 학습, 지혜는 축적되지 못했고 비극은 반복되었습니다. 이런 현실에서 가장 고통받았던 이들은 참사 피해자와 유가족들.
가습기살균제 피해자분들의 한 67% 정도가 지속되는 울분으로 고통받는 상태, 33.3% 정도는 매우 심각한 울분 상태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왜 나에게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것인가에 대한 세상에 대한 공정함과 신뢰의 붕괴, 나 때문이다. 이 자기 비난과 자책의 감정이 두 개가 굉장히 부정적인 쪽으로 시너지를 일으키는 거죠.
내 잘못된 선택으로 가족들이 죽고 다쳤다는 자책감, 울분, 우울증, 자살 충동 등 정신적 고통. 그 아픔의 깊이는 가늠할 수 없습니다.
20년 전 사고라고 말씀하시는데 지금 사고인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laughs> 너무 힘들어요.
조금이라도 더 그 장소에 대해서 애한테 조금이라도 더 물었더라면 어쩌면 살릴 수 있었지 않았을까 하는 자책감이 커요.
참사 유가족이 안 됐으면 하는 바람이 제일 커요. 저는 이 참사가 나기 하루 전으로 가는 게 제 소원이에요. 나는 우리 아들의 몸무게가 70kg라고 해요. 난 70kg의 금덩이나 70kg의 다이아몬드를 갖다 줘도 우리 아들하고 안 바꾸거든요.
그 한겨울에도 꿋꿋이 서서 지켜서 1인 시위를 했어요. 우리가 무엇을 위해 이렇게 고생하고 힘겨운 투쟁을 하는지 그 진실이 국민에게 전달되기를 정말 악으로 깡으로 버텼던 거죠.
그때의 어떤 고통이나 상처가 이게 좀 아물지는 않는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하루하루 뭐 어떻게 뭐 산다는 것보다는 이제 견뎌내면서 지내는 그런 시간을 보내고 계시는 거죠. 예.
나무가 나무에게 프로젝트. 참사의 피해자들이 아픔을 나누고 공감하고 어깨동무하며 서로의 든든한 버팀목이 된다면 한 나무가 다른 나무 곁에 서고 이 나무들이 모여 숲을 이룬다면
힘내시라는 말씀과
이런 사고가 다시 재발해서는 안 된다 하는 그런 마음으로 저희들은 다시 일어서고 또 저희들 어떤 아픔을 조금씩 이렇게 이겨내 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로감독을 제대로 해서 이 지금 앞으로가 얼마나 잘 해내느냐에 따라서 이 사람들이 치유가 된다고 생각해요.
좌절하지 말라고 이야기하고 싶어요. 그렇지 않는 삶을 살고 가면 언젠가는 만나니까.
나무가 나무에게 말합니다. 당신 잘못이 아니에요. 당신 곁에 서 있을게요.